자, 17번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어떤 삼각형이니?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공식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공식을 해석해야지. 자, 요거 안 쓰고 요거랑 같은 거 뭐 있지? 얘랑 같은 거. 2분의 1 a-b의 제곱 제곱 제곱은 이게 0이면 얘도 0이지. 자, 근데 ABC가 삼각형 세 변의 길이야. 이제 이 말이 필요하거든, 사실은. ABC가 실수라는 말이 필요한데 <clears throat> 이거는 아직 생각하지 말자고. 뭐 뒷단원에서 배우지, 실수허수. 자, 어쨌든 어떤 실수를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했을 때 0 나온다는 얘기는 얘도 0, 그리고 얘도 0, 그리고 얘도 0이야. 얘가 0 되려면 A랑 B랑 같아야 되고, 얘가 0 되려면 B랑 C랑 같아야 되고, 얘가 0 되려면 C랑 A랑 같아야 돼. 결과적으로 A, B, C는 다 같다는 얘기지. 그래서 A는 B는 C. 그 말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된다라는 얘기겠다. 그러니까 무작정 답을 정삼각형이라고 외우시지 말고 왜 정삼각형이 되는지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. 됐습니까?